박영선 후보가 중대 결심을 하겠다며 국민의 궁금증을 증폭시켰는데 오늘에야 드디어 그 중대 결심이 무엇인지 밝혀졌습니다. 오세훈 후보가 자기 식당에 왔다고 주장하는 생태탕집 사장의 아들이 오늘 기자회견을 한다고 합니다. 끝까지 공작정치와 네거티브로 선거를 치르겠다는 것이 박영선 후보의 중심, 중대 결심이었던 것입니다. 선거 때만 되면 국민을 현혹하는 민주당의 공작 디엔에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최규선 이십만 불 수수 사건, 기양건설 사건, 김대업 병풍 조작 사건, 채널A 권언유착 사건, 한명숙 전 총리 사건 등 수많은 공작 사건들을 만들어냈던 민주당의 못된 공작 디엔에이가 어김없이 스멀스멀 돌아온 것입니다. 해당 식당 주인 황씨는 지난 이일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해 오 후보가 왔던 것을 기억한다고 인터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황씨는 티비에스에 출연하기 불과 사 일 전이었던 지난달 이십구일 일요시사 기자와의 통화에서 오래전 일이라 기억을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십육 년 전의 기억을 사 일 만에 갑자기 되찾은 것은 기억 상실증이 왔다가 기적같이 실화가 된 것입니까? 생태탕집 사장의 아들은 어머니께서 내가 복잡한 일에 엮이는 것이 싫어서 기억이 안 난다고 거짓말을 했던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국민들은 무슨 말인지 어리둥절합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과 거짓을 말하는 것 중 어느 것이 아들을 위한 것입니까? 본 일을 봤다고 증언하는 일이 뭐가 그리 두려워서 거짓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십육 년 전 일임에도 불구하고 황 씨는 오 후보가 점심시간을 넘겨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에 왔다고 정확한 시간까지 기억을 해냈습니다. 대단한 기억력입니다. 또한 황 씨는 오 후보가 바로 안으로 들어온 게 아니고 정원 소나무 밑에서 좀 서 있다가 들어왔다. 손님이 있나 없나 보느라고 그런 것 같아 손님이 없길래 들어오시라고 했다며 당시의 구체적인 정황과 대화 내용까지 모두 기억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십육 년 전 일에 대해 정말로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기억하고 있다면 황 씨는 그야말로 학계에서 연구 대상으로 삼아야 할 천재입니다. 이런 천재께서 사 일 전에는 왜 기억을 못한 것입니까?
게다가 오늘 기자회견을 얘기하는 황 씨의 아들은 오 후보가 하얀 면바지에 유명 메이커의 구두를 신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년 전 본 사람의 옷차림과 신발 브랜드까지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십육 년 전 일에 대해 이렇게 마치 어제 일인 것처럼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다 기억하는 놀라운 천재 모자가 나타났습니다. 민주당은 이 두 분을 선거에 악용할 것이 아니라 즉시 이분들을 국가기관에 특채하시기 바랍니다. 차라리 그 편이 국익에 훨씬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명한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이런 추악한 공작 정치에 속지 않습니다. 민주당은 국민 수준을 너무 우습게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전과 오범의 김대업을 끌어들여 권력을 도둑질해놓고 죄책감도 없이 수많은 정치 공작 범죄를 지금까지 저질러 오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부패하고 무능하며 상식과 정의의 국가 기초자산까지도 짓밟고 있는 추악한 공작 정치를 자행하는 저 무리들을 국민 여러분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국민을 무시하고 속이려는 저들의 못된 범죄 행위를 막아주십시오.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만이 표로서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때만 되면 공작 정치를 죄책감 없이 자행하는 자들을 응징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대한 국민의 힘으로 저들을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들어 친문 세력들은 이십 대가 자신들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이십 대에 대한 온갖 모욕과 협박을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지난달 이십육 일 이십 대가 자신들을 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 이십 대는 과거의 기억에 대해 경험치가 낮기 때문이라고 말해 이십 대 청년들을 모욕한 바 있습니다. 그럼 육십 대 이상도 역사에 대한 경험치가 낮아서 박 후보를 지지하지 않는 것입니까? 자신들을 지지하지 않으면 무지한 사람으로 몰아붙이는 박영선 후보의 오만과 독선에 청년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친여 성향으로 알려진 유근 시인은 지난달 이십팔 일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이십 대 청년의 오세훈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라는데 이십 대 청년들이 그 시간에 전화기 붙들고 앉아서 오세훈 지지한다고 뭔가를, 뭔가를 누르고 있다면 그 청년이 얼마나 외로운 사람인가라며 청년들을 모독했습니다. 만약 오세훈, 오세훈을 지지하는 청년들이 외롭다면 그것은 문재인 정권의 실정 때문에 먹고 살 길이 막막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책임은 전적으로 친문 세력들에게 있습니다.
급기야 지난 삼 일 친여 성향인 전 일간지 기자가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오세훈 유세 차량에 오른 청년들의 얼굴을 잘 기억했다가 취업 면접 보러 오면 반드시 떨어뜨리자고 협박까지 했습니다. 공정과 정의의 기준이 명확한 이공삼공 청년들에 대한 이 정권의 세력들이 집단 린치가 현재도 가해지고 있습니다. 친문 세력들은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자신들이 가진 권력으로 마음대로 망가뜨릴 수 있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 정권 사람들의 민낯입니다. 박영선 후보와 민주당은 이십 대 청년들에 대한 모욕과 증오와 협박을 지금 당장 멈추십시오. 청년들께서는 선거날 들끓는 분노로 저들을 반드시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